안녕하세요. 저는 3남매를 키우고 있는 송세미 주부입니다. 주부가 된 지 벌써 10년 차가 되어 가고 있는데요. 다른 에어프라이기를 사용하다가 이제 아이들도 많아지고 아이들과 함께 요리 놀이를 하기 위해서 큰 용량의 에어프라이어를 찾다가 리빙웰 제품을 알게 되었어요. 리빙웰 제품을 사용하면서 많은 양의 음식을 한 번에 조리할 수 있고 또 아이들과 쿠킹 놀이를 할 때에도 안전하고 재미있게 할 수 있어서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습니다. 안에 내부가 또 보여지는 창이 있어서 요리를 하면서 문을 열어 다시 계속 확인하지 않고 한 번에 눈으로 보면서 에어프라이어 시간을 조절할 수 있어서 더욱 편하게 사용하고 있어요.